조화 같지 않냐? 왜 이렇게 처량하지? 살짝. 오, 괜찮은데? 아, 야, 뭔가 있어 보인다, 그래도.
Girl, I don't know how you do it with You're just taking what is given 'cause you got no soul.
오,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You're a gold digger, baby. You're in it for the jewelry and clothes.
이렇게 돼 있는 거
So I can mess with you, baby. You got to pack your bags and go. Well, you're blowing up my phone every month around the first and 15th. Oh, baby, yeah, you're blowing up my phone every month around the first and 15th.
와인 한 잔씩 하면서 할래? 네.
But when my money run low, you ain't nowhere to be seen.
여기 있다, 여기 있다.
You're a gold digger, baby. You're in it for the trinkets and gold.
유튜브에서 이렇게 좋은 거 있어? 유럽 같지 않냐?
So I can mess with you, baby. You got to pack.
감사합니다.
짠! 짠! 화이팅!
화이팅.
이 카페 오픈 전에?
화이팅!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잘 지내셨어요?
아버님! 우리 4월달에 오픈!
4월달에?
4월달에. 4월 13일.
3월 13일?
4월 13일. 제대로 오픈. 여기 거 내 거다.
어이구.
왜, 뭐 하는 거야?
소리 안 돼요?
안 돌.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한 거 아니야. 괜찮아. 한번 나와보려고, 나와보려고.
이게 근데 하나 더 없어야지 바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선 얘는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
소스를 냈으니까.
오, 흑인 같아. 어머, 어떡해? 멋있는 것 같아.
응. 카페 느낌에 한층 가까워지고 있어요. 쌍롤러?
내가 좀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 진짜.
네.
벽돌을 쌓는 거는 너무 뻔해. 왜냐면 여기도 벽돌이잖아. 봐봐. 기가 막힌다 또. 요거를 내놓은 거를 보셨대, 자개장을.
네.
요거 버려지긴 아깝다. 또 집에 가져올 넣을 곳이 없네. 이렇게 올리신 거야, 2주 전에. 근데 여기 자개장 들어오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니? 자개장 그냥 들어와도 예뻐. 앞면을 떼가지고 여기를 그런 걸로 꾸미는 거지. 혹시 가구 해부 가능하신 분? <laughs> 그리고 퍼즐 맞추기 잘하시는 분 DM 주세요, 인스타그램으로. 내가 요새 최근에 진짜 많이 고민을 해봤거든.
네.
무주에 가서 사진을 찍어 왔지 않겠어? 요런 그릇장이 너무 예쁘잖아. 하나에 컵 하나씩 들어가는 거야. 좀 약간 낡은 컵, 낡은 그런 것들이 같이 있어야 있어 보여. <laughs> 혼자만 있으면 좀 없어 보여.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도 이렇게 자기가 마실 컵을 골라서 컵을 마시고 다시 놓든지, 아니면 여기에 이 컵을 뭐 사갈 수 있게 하든지.
집에서 안 쓰시는 거 가지고 오겠다는 분들도 댓글로 많았어가지고 그런 거 여기에 오면.
그치, 그치. 그치. 일회용품 안 쓰는 거 좋은데 사실 우리가 뭔가를 또 만들면 그것도 결국에는 쓰레기잖아.
맞아요.
뭔가 일회용품을 안 쓰기 위해 우리 굿즈를 만든다는 약간 모순이 있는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는. 있는 컵들, 재활용할 수 있는 컵들을 많이 받으면 좋지 않을까. 아, 보니까 그 가마솥에다 하는 건 힘들대.
<laughs> 저도 읽었는데.
그거는 나는 힘든 건 하지 않아. 나 이제 힘든 건 안 할 거야. <laughs> 여기.
응?
여기를 텃밭에서 남는 작물들을 그때그때 파는 거 어떨까?
어.
싸게.
가판대처럼 만들어 놓고요.
가판대처럼. 그거랑 생화를 이렇게 좀 몇 가지 이렇게 갖다 놓으면 뭔가 약간 그렇게 기분 좋은 그런 것들을 하면 좋지 않을까.
음.
여기가 300. 그리고 여기 이 벽. 이 벽을 제일 먼저 만나잖아. 여기에 막 다양한 액자들로 꽉 차 있는 벽을 봤을 때 너무 예쁜 거야. 우리 사진들이나 뭐 이제 오늘은에 있었던 액자들로 꽉 채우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우리 맞다. 우리 구독자들 그거 있잖아. 그 원고지에 이렇게 써놓고 그런 것들, 그런 것도 끼워 넣으면 좋고 그런 것들.
아, 네. 좋아요. 얘기가 있는 벽이면 좋을 것 같긴.
맞아. 이야기가 있는 난 여기에 이야기가 되게 가득 찼으면 좋겠긴 해.
음.
그냥 그럼 좋겠어. 여기에 제빙기 있고 여기에 머신이 있겠지?
이렇게 멀리까지 오는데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그러니까 선배가 없거나 저희가 없으면 여기 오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로 재미를 느끼고 가냐라는 것도 얘기를 했었잖아요.
맞아. 좀 다 여기서 같이 만나는 느낌이 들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막상 내가 없더라도 내가 오늘 아침에 따놓고 간 가지. <laughs> 먹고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집에 갈까? 줄 끄자. 카페 이름. 오피스가 좋긴 좋았는데 여기가 더 이상 이제 오피스가 아니잖아. 오피스는 개조심 사무실로 갔잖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를 카페를 뭔가 이제 드디어 간판을 달 때가 되지 않았나 그 생각도 합니다.
음.
이것도 아이디어 있으시면. <laughs> 진짜 너무.